남자로서 이성 진짜 만날 수 있다.
만난다.
만난다? 워낙에 팬이라고 유튜브에서도 돌아오라고 그렇게 유튜브까지 올렸던 친구니까 내가 물어보는 거지.
손 존나 타네.
안녕 한 번쯤은 날 들어봤겠지. 너의 사랑니.
어,
아, 진짜 오래, 진짜 오랜만이다, 도아야.
어, 잘 지냈어?
좋네.
몇 번 말해, 그거 뭐.
어,
어, 야, 더 이- 이뻐졌다.
어, 맞지?
일단은 형님한테 첫 번째 좀 물어볼 게 있습니다.
어, 알았다.
네. 코트랑 이제 친하게 지내는 게 코트 인간 됨됨이 때문인가 아니면은 이제 그 코트 시청자 수 때문인가?
어. 아하. 아, 그, 첫, 첫, 첫 번째지. 시청자는 솔직히 말이 안 되지.
일로 와보세요.
아, 해.
아, 야, 야, 오랜만에 써보네. 오른손도 주세요.
이거 오른손 해야 돼, 왼손 해야 돼.
네. 나는 진짜 코트랑 친해지는 게 코트의 인간 됨됨이 때문이다.
그래.
진짜죠? 네.
맞다고.
가만히 계셔야 돼요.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맞습니까?
맞다고요.
네.
댐댐입니다. 아, 팔, 봤지?
어, 어.
오,
하, 잣될 뻔했네.
<laughs> 도아가 또 코트 형이 그렇게 팬이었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예.
봤어.
내가 코트 형한테 물어봤어. 도아가 만나자면 만날 거야? 걔가 만나주겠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아, 진짜 진심 남자로서?
응.
아, 진심 남자로서는 일단, 아니, 뭐, 잘 모르겠어. 그 오빠가,
서론이 길어. 그래서 만난다 안 만난다. 아, 나 이거 너, 너도 해야 돼?
아니, 그게 무슨,
남자로서 이성 진짜 만날 수 있다.
만난다.
만난다? 워낙에 팬이라고 유튜브에서도 돌아오라고 그렇게 유튜브까지 올렸던 친구니까 내가 물어보는 거지.
손 존나 타네.
아, 아. 숨을 내쉴 때마다 눈을 감을 때마다 네 생각이 나 먹먹해진다.
이게 나예요? 이게 나예요?
하루 열두 시간이라면 스물네 시간의 반이면 외로움마저 반으로 줄 텐데. 우, 거지 같은 미련이 남아 추억을 주워 담아 사랑하고 싶어 하다가 주고 싶어 주다가 텅 빈 내 맘 이별하기 싫어 울다가 걷기 싫어 버텨보다가 결국 이렇게 나 혼자.
아, 좋다.
아무 일 없듯이 굳게 잠긴 말들 돌아서는 뒷모습에 들리지 않는 인사를 시간이 지나가도 덜어내진 못할 네 입술에 못된 말이 전부 다 너의 맘일까. 안녕 그대로 걸어가. 우리 이제 다시 만나지 마라. 잊혀짐도 잊을 만큼 나를 미워가 돌아선 그대로 남아있는 나의 맘을 하루하루 모두 흩어짐으로 결국에는 사랑만을 내게 말했던 내 고운 입술만.
그댄 나의 전부, 그댄 나의 운명, 헤어질 수 없어. 나 타이밍 못 잡. 아니 너의 나 문제점 뭐야?
아니, 난, 나는 오빠 나는 누굴 가르칠 실력이 아니야.
난 너 실력이 굉장히 좋아.
진짜?
진짜. 아, 나 그거 해줘.
뭐?
그, 아, 있잖아. 내가 막 그 페이스북에서 난리 났던 거. 도문탁.
기억해줘 널 사랑한 한 슬픈 영혼이 여기 있었다는 걸. 이제 너의 곁을 지킬 수 없는 널 죽었다고 생각해. 사랑 없는 삶 그것과 같을 테니. 무너지는 날 용서하길 바래. 이렇게 너를 잊을 순 없었어. 그저 술에 취해 너를 버리는 건 내가 무너져 너를 지우는 것, 언젠간 너를 잊고 살아가게 되겠지만 시간이 너를 떠나가게 만들겠지만 나는 그것조차 아플 것 같아. 넌 나의 모습이 하지만 기억해줘. 널 사랑한 한 슬픈 영혼이 여기 있었다는 걸. 이제 너의 곁에 숨 쉴 수 없는 널 죽었다고 생각해. 사랑 없는 삶 그것과 같을 테니.
이 절 이거 들어야 돼.
언젠간 너를 잃고 살아가게 되겠지만 시간이 너를 떠나가게 만들겠지만 나는 그것조차 아플 것 같아. 널 잊는 나의 모습이 하지만 기억해줘. 저 하늘이 너를 되돌려줄 그날 다시 온다면 두 번 다시는 이렇게 힘없이 너를 잃진 않겠어. 나 없는 그곳 보낼 수가 없으니 슬퍼하지 마. 이별이 아냐. 잠시 우리 사랑 쉬고 있을 뿐. 기억해줘. 널 사랑한 한 슬픈 영혼이 여기 있었다는 걸. 이제 너의 곁을 지킬 수 없는 널 죽었다고 생각해. 사랑 없는 삶 그것과 같을 테니. 오 나의 마지막 순간이 이보다 더 행복할 순 없을 그대 날 사랑해.
아, 얘 너무 좋다, 얘.
너무 좋다, 그죠?
아, 진짜?
야, 야, 너무.
나 너 다시 봤어. 나 노래를 너 잘하고 나서부터 너를 다르게 봤다니까?
<laughs> 그때, 그때 진짜 솔직히 말해서 여, 연예인이랑 사귄 적 있다 없다? 하나, 둘, 셋.
있지, 당연히. 왜 없어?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